자, 평균하고 평균은 같은데, 자, 표준 편차를 재봤어요. 표준 편차를 재봤더니, 발자국을 재봤더니, 발자국이 이 값하고 이 값하고의 차이를 계속 한 거예요. 얘랑 얘랑 차이, 얘랑 얘랑 차이예요. 헷갈리지 말게 이 값들을 다 더해서 n분의 1 내는 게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요거는 요 각각의 평균이죠. 요렇게 표준 편차는 요렇게 재는 겁니다. 전부 다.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얘하고 얘하고 재는 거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얘가 뭐예요? 얘는 요 값이고요. 실제 요 평균값, 얘가 평균의 평균값. 그거를 해서 계속 쭉 해서 제일 마지막에 요거까지 해봤더니 어떻게 나오냐면 3.36이 나왔어요. 자, 근데 얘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라고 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모집단의 표준 편차가 7.41인데 걔에다가 데이터 개수만큼 루트를 씌웠더니 어? 똑같네? 똑같아요. 이런 규칙으로 이제 발견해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표본을 뽑을 때는 그냥 쓰면 안 되고 어떤 규칙이 있었어요? 이제 바뀌었죠? 발자국이 데이터 개수만큼 밑에 분모로 들어가서 바뀌어주는 거예요. 이런 규칙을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우리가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계산하라고 얘기했는데 앞으로 우리가 표본을 뽑으면 여태까지 얘기한 거는 우리가 이론적인 Z값을 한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표본은 이런 식으로 약간 바뀌어서 들어갑니다. 그걸 우리가 스탠다드 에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뭘로 바뀌어요? 스탠다드 에러라는 개념으로 약간 바뀝니다. 근데 말이 좀 어려운데 실제로는 데이터 개수를 우리가 표본 개수만큼 어떻게 돼요? 에러가 줄어들어요. 자, 분모가 늘어나면 에러가 전체적으로 값이 늘어나요? 줄어들어요? 분모가 늘어나면. 자, 2분의 1하고 3분의 1하고 어떤 값이 더 줄어들었어요? 3분의 1이죠. 자, 2분의 1하고 10분의 1하고 어떻게 돼요? 0.5에서 0.1로 줄어들었죠? 무슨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오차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요. 데이터 한 개 구했을 때 한 거랑 10개 구했을 때, 100개 구했을 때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오차 범위가 늘어나겠어요? 줄어들겠어요? 줄어들죠. 당연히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좀 당연한 얘기예요. 우리가 구하는 샘플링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오차가 점점 줄어든다. 이 얘기예요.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자, 그래서 하나일 때, 다섯 개일 때, 10개일 때 계속 우리가 n의 개수, 즉 표본을 계속 표본을 많이 추출하면 추출할수록 어떻게 우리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 추출했을 때 오차 범위예요. 자, 요 안에 들어가 있을 거야. 뭐가요? 모집단의 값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요 안에 들어가 있을 거야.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어떻게 또 돼요? 우리가 구하는 평균하고 1.96 발자국인데 표준 편차예요, 이게. 표준 편차의 1.96인데 표준 편차가 아니고 표준 오차를 쓴다 그랬죠? 언제일 때? 표본일 때.
자, 우리는 계속 뭘 갖고 연구한다 그랬죠? 표본 갖고 연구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는 표준 편차가 아닌 다 표준 오차를 쓸 겁니다. 앞으로는. 근데 그동안은 좀 설명하기 위해서 표준 오차까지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그동안은 그냥 발자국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발자국이 뭘로 바뀌어요? 데이터 샘플 개수에 따라서 발자국이 바뀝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5개를 했을 때 오차 범위가 늘어났어요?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죠. 또 했어요. 늘어났어요? 줄어들었어요? 자, 이 값을 보면 요게 발자국 오차, 두 발자국 이내입니다. 두 발자국이 계속 줄어들죠. 왜? 데이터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개수가 많다는 거는 뭐냐면 점점 점점 예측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당연히. 우리가 표본을 많이 뽑아야 되겠어요? 안 뽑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많이 뽑아야 되죠. 표본을 많이 뽑으면 뽑을수록 어떻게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수의 값에 근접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당연하겠죠? 그럼 보통 몇 개 정도 하면은 잘 맞추느냐? 이제 집단의 개수랑 이런 거에 따라 틀리겠죠. 전체 집단의 몇 퍼센트 정도까지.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대통령 선거할 때는 어떻게 돼요? 몇 명인지 알죠? 아까 전에 우리 거의 4천만 명 중에서 몇 퍼센트, 그래서 3, 4천 명씩 이렇게 뽑은 거예요. 1% 정도까지 워낙 많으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는 모집단의 숫자를 몰라요. 그죠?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느냐? 한 100개 이상, 이렇게 우리가 샘플링을 합니다. 하는데 돈이 예산이 많으면 샘플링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근데 어쨌든 100개 이상 정도로 해주면 어느 정도는 우리가 맞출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보통 할 때는. 근데 돈이 되면 많이 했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국가에서 하는 저런 통계 프로그램들, 통계 예측할 때는 기본이 몇 천만 원, 몇천 명 단위씩 많이 해요. 돈을 많이 들여서. 왜냐하면 국가 통계는 정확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많이 하고요. 보통 우리가 기업에서 하는 프로젝트 할 때는 예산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몇천 명씩 못하고 보통은 한 100명, 200명, 뭐 요 정도 수준 가지고 보통 연구를 많이 합니다. 자, 중요한 개념은 뭐겠어요? 그래서 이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본 거는 모집단의 값, 우리가 모집단을 알고 있을 때 이 값 갖고 예측을 했죠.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모집단을 몰라요. 맞죠? 우리는 모집단을 알고 싶어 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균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뭘 하냐면은 우리가 구한 표본의 평균으로부터 오차를 가지고 계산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한 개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요거는 우리가 아까 전에 한 거예요. 표본의 개수만큼 루트 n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실제로는 표본의 평균, 우리가 구한, 한 번 구한 표본의 평균 값을 이용을 해서 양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1.96 발자국인데 그 발자국의 넓이가 루트 n으로 나눈 요 값을 이용을 해서 요 값으로 오차 범위를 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요게 오차 범위예요. 아까 전에 우리가 뭐죠? 그 문재인 대통령 당첨했을 때 41% 밑에 조그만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뭐 3%, 1.5% 이 얘기 있었죠? 그게 이 얘기입니다. 이거 얘기한 거예요, 이거. 이거를 지금 쓴 거예요. 아까 전에 신문지상에서 나오는 오차 범위가 요겁니다. 요건데 데이터 개수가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는 3,000명, 뭐 4,000명 이랬죠? 그러니까 오차 범위가 많이 낮춰진 거죠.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있어요, 요즘은. 자,
저 그 전 페이지에 56.43이
이거는 모집단의 모수를 우리가 알았잖아요. 무슨 얘기냐? 이거 우리가 모집단을 일단 알고 가정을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명하기 쉽게 하려고, 이해를 하려고 우리는 모집단을 알고 출발을 한 거예요. 자, 오늘 설명이 뭐냐면 앞에는 모집단이라는 걸 알고 이러이러한 규칙이 있습니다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모집단이라고 가정하고 제가 분석을 한 거고, 실제로는 이게 아니고요. 제일 마지막에 이거죠. 실제로는 우리가 모집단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모집단의 평균을 지금 예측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실제로는 모집단의 평균을 쓰는 게 아니고 우리가 구한 표본의 평균을 쓰는 게 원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해서 요 평균, 여기 보면 요 평균 있죠? 요 평균들을 갖고 와서 이렇게 우리가 쓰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요 하나하나겠죠. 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가지고 쓰겠죠?
저 1.96 아래 루트 2, 루트 1분의 1.962, 7.96이 됐던 말씀이시죠?
응?
7.96 가로 치고 7.96 써있는 게 루트 1
응. 1.96이고요. 얘가 뭐냐면 우리 아까 전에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잖아요. 요거. 요게 어떻게 돼요? 루트 10분의 7.41이니까 어떻게 돼요? 요게 이렇게 바뀌는 거죠. 아, 요게 어디냐면은 실제로는 얘가 아니고 요 값, 요 값들이죠. 요 값들. 여기서 나온 요 값들.
우리가 표본을 구하면 표본의 평균하고 표본의 표준 편차가 나오죠. 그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루트 씌워서 그 값으로. 뒤에 이제 예제가 나와요. 요렇게까지 이해를 하시고 뒤에 가보면 실제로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표본을 구하잖아요. 그죠? 여기 있으면 30명 갖고 표본을 구하면 30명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평균도 구하고 표준 편차 구하죠. 얘가 그 표준 편차의 루트를 씌운 개념으로 해서 나온 표본, 우리가 구한 표본의 스탠다드 에러 값입니다. 우리는 모집단을 모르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모집단의 값을 쓰는 게 아니고 앞으로는 어떻게 써요? 표본의 값을 쓰겠다는 거죠. 이해되셨죠?